짠! <laughs> 자, 지금 고프로 신제품 현장에 와 있는데요. 기가 막히네요. 뭔가 이 전 세계에서 고프로를 초대받은 아주 소수들만 지금 와 있는데 전 세계 몇 군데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60명 중에 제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. <laughs> 아, 자, 재밌네요. Ambassador하고 미디어 60명 정도가 초대가 돼서 오늘 고프로 새로운 제품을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, <laughs> 자, 어떤 제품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한번 리뷰를 통해서 볼 거고요. 일단은 여기 지금 들어가기 직전입니다. 아, 좋네요. 공기도 좋고. 자, 보시면 지금 이렇게 많은 고프로를 보기 위해서 오직 초대받은 분들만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고프로.
I'll come find you in a little bit. Bye.
아무튼 다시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서 또 찍고 알려드릴게요. 어?